時は動き出す。 나와.
하겠습니다. 이게 주인공인가? 아, 얘가 아니에요? 아, 주인공은 없어? 주인공 목소리 없어? <gasps>
우리 간단하게 10만원만 가챠하죠.
リンクスタート。
3만원은 수수료였어, 님들. 10만원만 해야지, 10만원만. <laughs> 저는 1일차 몇 시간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결제하고 있는 <laughs> 림린입니다. <laughs> 자, 이거 뽑으면 되는 거잖아, 그죠? 가자. 종려 가자. 왜 안 해? 종려 가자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10연폭. 다시 한 번 더. 가자. 제발. 여기서 뭐 나와야지. 아, 딱 하나밖에 없구나. 색깔 딱 보이는구나, 저게. 노랑빛. 사람. 아, 또 나왔어. 아, 왜 또 나오냐고! 감사합니다. 탈로테? 종려. 노랑색 안 나왔잖아, 그죠? 아, 방금 무기였어. 보라색 무기였어! <laughs> 사람으로 줘! 아, 진짜. 천장에 치치 나오면 대박이라고. 지금 몇 번 남았지? 아, 노랑색 절대 안 나와. 아, 얘 또 나왔어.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, 산달님 안녕하세요. Hi hi. 어서오세요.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? 너무한 거 아니야? 몇 번 남았어? 뭔 소리야? 누구야?
<laughs> 노란색이야, 방금. 방금 노란색이었어. 보라색. 설마 이게 아니지? 오! 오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와, 떴다. <laughs> 아이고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아, 행복. 행복. <laughs> 운이 좋은 거야? <laughs> 이걸로 뽑아볼까, 이번엔?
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으나 옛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.
<laughs>